안녕하세요. Hull academy입니다. 오늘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로켓 제조와 전주, 그래서 electroforming을 이용해서 어떻게 로켓을 갖다 제조하는지에 대해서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전체 로켓가 날아가고 있는데 모든 로켓을 뭐 electroforming을 만드는 건 아니고, 오늘 주로 말씀드릴 거는 이 연소실에서 어떻게 로켓을 제조할 때 전주를 이용하는지를 갖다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로켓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많이 보셨죠? 왼쪽에 있는 거는 옛날 신기전입니다. 그리고 로켓이 날아갈 때는 지금 원리가 그 폭탄을 터뜨려서 하는 그런 뭐 대포하고는 달라가지고요. 로켓은 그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반, 어, 로켓이 연소를 해서 발생한 고온 고압의 가스를 분사하면은 그 반작용으로 분사된 고온 고압의 가스가 로켓을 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그, 어, 공기를 밀어낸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우주 공간에서도 날아가잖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로켓은 배기가스가 공기를 밀어내서 날아가는 게 아니라 배기가스가 뒤로 뿜어질 때 반작용으로 로켓은 앞으로 나가려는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사진은 이제 로켓의 엔진을 갖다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은 그 저장된 추진체를 고속으로 분출하여 반작용을 얻는 엔진의 일종을 의미합니다. 그래 로켓 엔진에는 연료와 함께 산화제가 공급됨으로써 외부에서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경우에도 작동하고 우주선이나 미사일의 추진 등 우주 공간에서 주로 쓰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로켓의 엔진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겠지만 고온 고속으로 방출되는 기체로 추진력을 생성하기 때문에 이 기체는 일반적으로 그 압력이 무척 높고, 지금 연소실 내에서는 연료와 산화제로 구성된, 그러니까 고체 또는 액체 추진체가 연소돼서 이런 어, 플레임을 갖다가 보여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날아가게 되죠. 어, 그래가지고 우주 발사체에는 이제 두 가지의 이제 연료를 사용을 해요. 고체 연료하고 액체 연료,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오늘 다룰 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 액체 연료입니다. 그래서 액체 연료는 좀 복잡하고요. 보시기에도 왼쪽에는 그냥 추진체가 있고 연소실 케이스가 있는데, 액체 연료는 지금 액체 연료가 있고 액체 산화제, 그 다음 펌프, 연소실, 분사구에서 더 복잡한 구조를 갖죠.
그 다음에 장시간 연료를 주입해서 이후에는 장시간 대기 불가능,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보면 뭐 북한에서 미사일 쏠 때 보면 사전에 이제 미사일 발사 준비를 한다는 거를, 어, 위성에서 보고 하잖아요. 그 같은 경우는 이제 연료를 갖다 주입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보시면 점화를 하면은 일단은 액체 연료는 재사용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고체 연료는 지금 일회용으로 해서 쓰고 버립니다. 가지고 보시면 고체 연료는 이제 이동이 용이하고 신속 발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일회용이니까 어디에 쓰겠어요. 이제 미사일에 많이 사용되겠죠. 그 다음에 제작비는 이제 액체 연료 같은 경우 고가, 이제 그런 가격이 이제 많이 돈이 많이 들고 그러는데, 이 구조를 한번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로켓의 추진 연료로서는 액체 산소와 액체 수소를 사용합니다. 액체 추진체는 로켓의 발사 일 단계 연료로 많이 사용되는데, 어, 보통 이게 지금 탱크에 이제 분리된 상태로 보관되고요. 발사 직전에 연소실에 이제 혼합돼서 점화되면은 이제 연소 폭발이, 어, 반응이 시작되고요. 이제 반응 결과로 생성된 그 높은 압력과 고온의 가스가 노즐을 통해서 힘차게 분출되면서 로켓의 그 지구 중력을 거슬러서 하늘로 치솟게 됩니다. 근데 액체 추진체를 갖다가 압력이 높은 연소실로 계속 공급하려면은 액체 추진체에 일정한 압력을 가하는 비활성 기체를 보관하는 탱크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액체 연료로는 그 액체 수소, 그 다음에 액체 히드라진, 그 다음에 케로신 등이 있는데, 액체 수소는 그 환경 친화적이며 비추력이 매우 큰 연료입니다. 그 다음 케로신 연료는 어, 액체 산소를 갖다 산해제를 사용해서 일 단계의 추진 동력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는데, 어, 나로도 이제 그 케로신과 액체 산소를 사용했습니다. 케로신은 근데 그 새로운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주유소 가면 그 등유예요. 옛날에 같은 경우에 이제 불 갖다 램프를 켰을 때 사용하는 그 등유를 갖다 케로신하고, 이제 그 불이 잘 붙으니까 이제 가연성 탄화수소로서 이제 원유를 분별 증류하여 왔습니다. 원유를, 그 원유를 가열하면은 한 백오십에서 이백칠십오 도씨에서 증발돼서 나온 기체를 실온으로 식히면 이제 그 케로신 등유를 얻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로켓에 보시면 아까 그림에도 봤지만 엄청난 그 화염이 나오죠. 추진 시에는 연소 온도가 삼천삼백 도, 압력은 평방센티당 삼백 킬로그램의 고온고압입니다. 온도가 삼천삼백 도면은 여기서 견딜 수 있는 금속은 없습니다. 융점이 대부분 이거보다 이하죠. 어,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겠지만은 이제 가공성이 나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이걸 갖다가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electroforming을 가지고 접근을 하게 되는데, 자, 보시면은 이제 그림에 어, 액체, 연료 탱크가 빨갛게 되어 있고 산화제 탱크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가서 합치게 되고 이제 빨간 그 라인이 있고요. 파란 라인이 이제 연소실에서 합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점화가 되면 연소가 되면서 노즐을 통해서 나가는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연료 공급관이 이제 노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산화제 공급관이 이제 하늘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연료 공급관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노란 것들이 바로 합치는 게 아니고 지금 쭉 보시면은 그 밸브를 타고 내려와서 노즐을 갖다가 한번 거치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 연소실에서 어, 산화제하고 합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그림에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합치는 거로 되어 있는데 이걸 갖다 노즐을 타고 올라가서 이제 올라가서 합치게 되겠죠. 왜 이렇게 만들까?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게 워낙 뜨겁기 때문에 냉각을 시켜줘야 됩니다. 근데 냉각을 시키려고 그러는데 무슨 뭐 자동차처럼 레디에이터를 갖다가 설, 설치하는 것도 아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 액체, 액체 수소 같은 경우 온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그 노즐을 갖다가 한번 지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어, 액체 수소 온도는 영하 이백이십일 도인데 최종적으로 나올 때는 마이너스 사십삼 도입니다. 그래서 훨씬 동해 그 융점 천팔십사 도보다 낮게 유지되는 거예요. 오른쪽 밑에 그림 보시면은 이제 그 조그맣게 이제 비처럼 생겼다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경로가 있고 이쪽을 통해서 액체 수소가 흐르기 때문에 이 금속 구조물은 영하 이백이십일 도의 액체 수소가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밖에서 삼천삼백 도의 열이 나오지만은 이 자체적으로 냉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 구조를 갖다가 어, 무사하게 유지할 수 있겠죠. 자, 보시면 이게 <clears throat> 비처럼 생겼다 그러는데 이걸 갖다가 만드는 게 사실은 기계적 가공으로는 무척 힘듭니다. 그래서 전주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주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도 많이 주위에 있고 많이 사용되고 응용되는 분야가 있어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어, 전기도금 응용에서 전기 주조, 그러니까 주조라는 거는 모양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영어로 봐도 electroforming 해가지고 폼을 만드는 겁니다. 어떤 형태를 갖다 성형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용어 해설에 의하면은 전주란 전기도금법에 의한 금속 제품의 제조, 보수 또는 복제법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거는 electroforming이고 그 다음에 electrotyping, electrocasting이라고 그렇게 사용한다 그러는데 실제로 뭐 이렇게 쓰는 거는 최근에는 못 봤어요. 대부분 다 electroforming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은 어, 맨드릴이라는 그냥 원형을 놓고서 그 거기에 필요한 두께로 금속을 석출시킵니다.
이 전착층을 갖다가 원형으로부터 박리하면은 원래 그 금형하고 반대 모양의 이제 네거티브가 이제 생기게 되고요. 이 전주를 갖다 그대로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편을 갖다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전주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멤스라든지 레코드판 할 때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어, 그래서 반복해서 하면은 모양과 그 다음에 정확한 동일한 치수를 가진 많은 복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요즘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레코드판이죠. 그러니까 니켈로 그 원본을 만들어서 계속 그렇게 이제 플라스틱을 찍어내는 그런 틀, 금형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로켓 같은 경우에 어떻게 만들냐면은 그 여러분들 혹시 아실지 모르겠네. 주조에서 그 로스트 왁스라고 그래가지고 왁스로 해서 틀을 만들고 거기에 우리가 거-, 거푸집을 넣어가지고 모양을 만든 다음에 왁스를 갖다가 어떻게 열에 약하니까 녹으면은 다 없어져 버리겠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틀을 갖다가 사용하는 것들을 갖다 로스트 왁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좀 비슷, 비슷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substrate에 놓고 그 표면에 그 예를 들어서 substrate라면은 지금 여기서는 저기를 말씀하면 되겠죠. 왁스를 갖다가 그 다음에 전도층을 갖다가 만듭니다. 여기선 어떤 것인지 나와 있진 않겠지만 일단은 전도성을 갖던 페이스트 같은 거를 발라가지고 일단 도금이 되게 하고 그 위에다가 어, 도금을 합니다. 여기선 동도금을 했고요. 여기선 이제 황산도금 도금력을 이용해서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빨갛게 도금이 올라가서 형태가 생기고요. 그래가지고 밑에 있는 그, 어, 하늘색 왁스를 갖다 녹여버렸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요 우리가 원하는 구리로서의 형태만 나오게 되죠. 여기서 황산욕을 쓰는 거는 일단은 그 시안화동이라든지 피로인산동보다 이제 그 둘 다 이제 알칼리기 때문에 이제 황산동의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도금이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패스 처리가 쉽기 때문에 이제 황산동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나온 틀에다가 다시 또 왁스를 채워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왁스를 채워서 다시 한번 도금을 하면은 이 메꿔지면서 중간에는 어, 붕 뜬 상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왁스는 어떻게 온도에 민감하니까 일단은 온도를 올리면 다 녹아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어, 가운데가 비어있는 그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신 것들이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든 그런 케이스 저기죠. 이 뭐라 그래야 되나, cooling pass passage라고 그래가지고 어, 냉각수, 여기선 냉각 액체 수소가 흘러가는 길을 갖다가 만들어주게 됩니다.
어, 왼쪽은 지금 보면은 이게 그 기계적인 가공으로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요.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도금으로 해서 만든 electroforming으로 만든 그겁니다. 그래서 이걸 기계로 어떻게 가공했는지 그것도 상당한 기술인데 일단은 전주를 하면서 더 쉽게 만들 수가 있고요. 실제로 보면 찾아보시면 나사에서 나온 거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그 연소되는 그런 액체 수소라든지 연료에 따라서 더 높은 온도에서 견딜 수 있는 그런 어, copper platinum이라든지 copper silver 같은 그런 합금 도금도 개발해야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로켓하고 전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전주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그 MEMS 또는 그 다음 레코드판 만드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